아래에 퓨도토라고 댓글 남기고 공구 알림과 이벤트 참여, 레시피북까지 나누어드리니 꼭 참여해보세요. 올리브오일이 그렇게 건강에 좋다는데 맛이 없어서 포기했다면?
그럼 그건 진짜 맛없는 올리브오일이었을지도 몰라요.
한 병 십만 원 이상대부터 저렴한 일만 원 이하대까지 다양한 올리브오일 먹어봤지만
진짜 좋은 올리브오일은 공통 공식이 있더라고요.
원산지, 압착 방식, 폴리페놀 함량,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매 수확분마다 엄격하게 관리되고 있는지,
그리고 제일 중요한 산도와 이것들을 검증한 인증서가 있는지.
이 모든 것들이 완벽한 조화를 이룰 때 최고의 맛을 내더라고요. 올리브오일 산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만 되어도 최고급 품질이라고 말하지만 퓨도토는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영 점 영팔 퍼센트, 폴리페놀 수치도 천오백삼십이 밀리그램.
아마 이런 함량은 어디에도 못 보셨을 거예요.
이런 좋은 성분 가득 머금은 퓨도토 올리브오일은 첫 향에서 싱그러운 풋사과 향이 나고요. 중간에 고소하고 부드러운 올리브 향이 확 퍼지면서 마지막에 후추같이 매캐한 향이,
목끝에서 톡 치며 느끼함 일도 없이 기분 좋은 맛이 난다는 거.
생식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샐러드에 뿌려서 드셔도 좋고 빵에 찍어 먹거나 한식 요리에도 너무 잘 어울려서 이렇게 솥밥 짓거나 주먹밥 만들 때도 참기름 대신 넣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이렇게 좋은 퓨도토 저만 먹으면 섭하죠. 아래에 퓨도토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공구 오픈 시 알림도 드리고 추첨 통해 제가 고른 일 등 올리브오일 퓨도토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이미 드셔보신 분들도 아래 후기 꼭 남겨주기, 이분들 제가 따로 추첨해서 퓨도토 오일 선물로 보내드릴게요.